54쪽 6번 문제로 가겠습니다. 함수 y는 로그 2x 밑이 2인 로그를 쓰고 있군요. 이것의 그래프를 그렸다고 합니다. 자, 밑이 2인 로그의 그래프를 그렸더니 이렇게 됐대요. X가 1이면 당연히 x가 1일 때 y는 0이 되는 겁니다. 로그 2의 1이니까요. 따라서 1,0을 지나면서 이렇게 꺾여 들어가는 그래프, 로그의 독특한 그래프도 만들어질 거고요. 여기에 y는 x라는 직선을 같이 그려놨답니다. 그런데 각 지점들의 위치를 이렇게 점선으로 표시해 놨네요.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, 다시 말하면 abc로 구하시오. 구해서 더하라는 뜻이죠. abc 구해보라는 겁니다. 그러면 좌표를 찍어보라는 얘기인데 한번 찍어볼까요? 잘 안 보이는 것 같으니까 좀 크게 갑시다. 하나하나 찾아봅시다. 요점은 뭐가 되냐면 x가 1인 지점이고요. yx가 같은 지점이니까 요 높이는 1일 겁니다. 1이 되겠네요. 근데 이 로그 함수가 요 지점, 여기 요 지점, 여기를 뭐 A라 해볼까요? A 지점은 높이가 1인 지점이죠. 로그 함수의 높이가 1인 지점입니다. 다시 말해 로그 2의 x, 이가 1이 되는 지점을 물었고요. 따라서 x는 2가 되죠. 2의 1제곱 하라 그랬습니다. 2 있네요. 따라서 이게 a가 x 값이니까요. A가 2라는 뜻이 됩니다. 요게 a가 되겠네요. A는 2입니다. 그럼 a가 2면 요 지점은 yx가 같은 지점이니까 요 지점의 높이는 여기 b라고 해볼까요? 자, B 지점의 높이는 2가 될 겁니다. 2가 되겠죠. xy가 같은 지점이니까요. 그 다음에 그 B 지점을 오른쪽 수평으로 보내보면 여기 C 지점이 만들어질 텐데 C는 다시 로그 2x 그래프 위에 있습니다. 따라서 y 값이 2인 지점이죠. 이번 로그 2x, 로그 2x라는 그래프에서 2가 되는 지점에 x가 필요합니다. 이거는 2의 제곱이겠죠. 2의 제곱해서 4인데요. 그 지점이 b가 될 겁니다. 여기 b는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자, 그리고 그 4를 쭉 올려서 y는 x와 만나는 지점 D점이라 한다면 D점의 높이는 xy 좌표가 같아야 되니까 높이가 4가 될 겁니다. 4. 그 다음에 여기 D 2점이라 해볼까요? 여기 2점은 다시 로그 값의 높이죠. 이 로그 값의 높이가 4인 겁니다. 로그 2x, 로그 2의 x 값이 4가 되는 지점이 필요할 거고요. 따라서 x는 2의 4제곱이 필요하네요. 16이 될 겁니다. 그게 c가 되겠네요. 자, c는 16이 됩니다. 이렇게 됐네요. 자, ABC 다 구했습니다. A는 2, B는 4, C는 16 더해주면 22가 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점들을 하나하나씩 쭉 찾아보면 됩니다. 위치 잘 잡고요. 로그 계산 법 다 알고 있죠? 로그 계산법으로 잘 계산해 보세요. 이상입니다.